자, 어, 오늘 이제 우리 온라인 수업도 거의 끝나가는 것 같아요. 자, 우리 시험범위니까 마지막까지 잘 공부해서 좋은 성적 받을 수 있도록 합시다. 자, 지난 시간에 우리 이제 스- 어, 스펙트럼이 어떻게 생기는지 어, 에너지 준위라는 거, 보어의 원자 모형, 에너지 준위라는 걸 이용해서 배워봤어요. 선생님이 이제 조금 더 알기 쉽게 어, 값이 있다고 생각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에너지 준위가 네 단계가 있는데요. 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십 이렇게 있습니다. 자, 에너지가 마이너스로 내려가고 있는데요. 사실 요거는 여러분들이 좀 이해가 하기 어, 어, 이상할 거예요. 만약에 맨 바닥을 영이라고 놓고 여기를 오, 여기를 한 팔, 여기를 한 구 이렇게 놓으면 되지 않아요? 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을 거예요. 음, 근데 전자라는 게 원자에 묶여 있는 거잖아요. 근데 어떤 원자는 전자를 세게 잡고 있을 수도 있고 어떤 어떤 원자는 약하게 잡고 있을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럼 세게 잡고 있는 애랑 약하게 잡고 있는 애랑 똑같이 영으로 놓을 수는 없잖아요. 제일 아래 상태를 영으로 놓을 수 없기 때문에 그럼 이, 이쪽 원자랑 세게 잡고 있는 원자랑 약하게 잡고 있는 원자 사이에서 동일한 에너지를 갖는 게 무엇인가라는 걸 생각해 보면 얘가 아예 안 잡고 있을 때, 제일 멀리 있을 때 이때랑 어, 제일 가깝게 있을 때 이때랑 같- 똑같이 맞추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자로부터 탈출한 거, 그거를 영으로 잡고 그 다음부터 에너지가 쭉쭉쭉쭉 밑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아래로 내려가니까 우리 지구에서 지구에서 아래로 내려가니까 마이너스로 표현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마이너스로 표현하는 거에 대해서 조금 익숙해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여기 맨 음, 우리 n이 무한대인 상태 일 때를 영으로 잡습니다. 자, 그렇게 되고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어, 지난번에 했던 거랑 같은 방식인데요. 어, 이 에너지 준위에서 방출할 수 있는 에너지가 어, 무엇이 있느냐? 이 에너지 준위를 갖는데 전자가 어, 마이너스 일에 있을 수도 있고 마이너스 이에 있을 수도 있고 마이너스 오에 있을 수도 있고 마이너스 십에 있을 수도 있어요. 다른 곳에는 존재할 수 없어요. 이럴 때 만약에 전자가 여기에 있다가 어, 여기로 내려오면 얼만큼 방출한 거예요? 일만큼 방출한 거죠. 자, 여기에다가 이렇게 내려오면 얼만큼 방출한 거예요? 사만큼 방출한 거죠. 자, 여기에 있다가 이렇게 내려오면 얼만큼 방출한 거예요? 구만큼 방출한 거죠.
자, 여기에서 방출할 수도 있을 거예요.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그럼 얘는 삼, 얘는 팔. 이렇게 방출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 있다가 방출할 수도 있죠. 그래서 오만큼 방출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스펙트럼이라는 게 어, 빛을 색깔에 따라서 나타낸다고 했었고요. 그 색깔은 파장과 관련이 있다고 했었죠. 자, 파장과도 관련이 있고요. 그리고 어, 잠시만요. 어, 불을 안 켜고 해서 조금 어두워 보였었습니다. 자, 파장과도 관련이 있고요. 이 파장은 빛의 특성인데 진동수하고도 관련이 있고요. 에너지하고도 관련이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은 에너지로 표현한 건데요. 어, 선생님이 지금 순서는 거꾸로 했는데, 어, 이거 색깔을 <laughs> 선생님이 거꾸로 했는데, 어쨌든 어, 그렇다고 합시다. 어, 이쪽이 빨간색이 돼야 되고요. 이쪽이 보라색이 돼야 되는데 선생님이 뒤집어서 표현을 했네요. 어, 요거는, 요거는 이렇게 할까요? 그러면 어, 음, 선생님이 숫자를 뒤집어 놨습니다. 어, 숫자를 거꾸로 입력해 놔갖고. 자, 계속해 보겠습니다. 자, 이 에너지 준위에서 방출할 수 있는 빛들은 일이라는 에너지를 갖는 빛, 사, 구, 삼, 팔, 오를 갖는 에너지를 갖는 빛들을 방출할 수가 있어요. 그럼 얘가 방출할 수 있는 빛이 뭐가 있느냐? 어, 하얀색으로 표시해 볼게요. 얘 방출할 수 있어요. 잘 안 보이네요. 그냥 까만색으로 할게요. 까만색이 없는 것처럼 보이는데. 어, 일 방출할 수 있고요. 사 방출할 수 있어요. 그리고 구 방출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팔, 삼 방출할 수 있고요. 그리고 팔 방출할 수 있어요. 오 방출할 수 있습니다. 어, 이래서 선 스펙트럼이 나타나는 거예요. 중간에 빛들은 방출을 못 하거든요. 그래서 선 스펙트럼이 나타난다. 자, 이번에는 이 원자가 가만히 있는데 빛들이 들어오는 거예요. 무슨 빛이 들어왔냐면 이번에 연속 스펙트럼을 갖는 빛이 이 원자를 통과하는 거예요. 통과하면서 이 빛들을 이 원자가 흡수할 수 있잖아요. 흡수할 때 그럼 누구를 흡수하느냐? 마찬가지로 여기 있던 애가, 바닥에 있던 애가 많이 흡수해서 이만큼 흡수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구를 흡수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팔도 흡수할 수 있어요. 근데 팔 점 오는 흡수를 못해요. 중간에 갈 수가 없잖아요. 갈 수가 없는 건 흡수를 못해요. 그럼 팔 점 오가 들어오면 영 점 오는 버리고 팔만 흡수할 수는 없나요? 그게 안 되는 거예요. 딱 그만큼의 에너지만 흡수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오도 흡수할 수 있습니다.
어, 이거부터 할까? 그 다음에 사 흡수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삼 흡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 흡수할 수 있죠. 자, 그러면 그림 그려보면, 자, 구 흡수해서 구를 흡수해버렸으니까 요 빛이 안 보이겠죠. 안 보입니다. 자, 팔도 흡수했어요. 그 다음에 칠은 흡수 못하고요. 그 다음에 오 흡수했습니다. 사 흡수할 수 있고요. 삼 흡수할 수 있고요. 일 흡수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어, 연속 스펙트럼이 들어왔는데 얘네들을 흡수해버렸으니까 그 빛이 안 보이는 거예요. 자, 안 보인다고 했을 때 이렇게 무늬가 보일 것이다. 그래서 왼쪽에 있는 거를 우리가 방출 스펙트럼이라고 불렀고요. 어, 오른쪽에 있는 걸 흡수 스펙트럼이라고 불렀었죠. 그래서 이런 스펙트럼들이 어, 우리 눈에 보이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방출과 흡수 스펙트럼이 똑같다라는 얘기는 얘가 방출한 기체의 그 원자 종류랑 원소 종류랑 흡수했을 때의 종류랑 똑같다는 얘기죠. 이걸 통해서 어, 각 구성 성분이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는지, 별들이 수소로 이루어져 있는지 헬륨으로 이루어져 있는지 판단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하고 이야기를 해봤고요. 그 다음에는 우리가 뒤에 단원, 음, 아주 뒤에 단원에서 배울 내용인데요. 전자기파라는 거에 대해서 어, 선생님이 간략하게 설명해 줄게요. 우리가 전자기파라고 하는 거는 평소에 우리가 빛이라고 부르는 거. 어, 빛인데 우리가 보는 빛들은 가시광선이죠. 가시광선은 전체 전자기파 중에서, 전체 빛 중에서 일부예요. 일부고요. 우리가 눈으로 보지 못하는 전자기파가 훨씬 더 많습니다. 자, 그래서 어, 전자기파를 분류할 수 있는데요. 우리가 가시광선이라는 거는 색깔로 구분할 수 있잖아요. 우리가 눈이 색깔을 구분하니까. 자, 그래서 어, 보라색, 파란색, 초록색, 노란색, 어, 주황색, 빨간색 이렇게 구분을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색깔이라고 보는 부분들이 요 정도 되거든요. 대략 한 삼백팔십에서 칠백오십 나노미터 정도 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어, 칠백오십 가까이로 가면 어둡게 보이잖아요. 우리 눈에 잘 안 보여서 그래요. 안 보이니까, 빛 자체가 잘 안 보이는 빛이니까 이렇게 어둡게 보이는 겁니다. 실제로 뭐 어두운 빨간색 이런 게 아니라 잘 안 보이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삼백팔십 나노미터쯤 가면 음, 이게 어두워서 잘 안 보여요. 우리 눈에 인지가 잘 안 되니까 어두워 보이는 거예요. 만약에 어, 가시광선은 아무것도 없고 적외선만 가득 들어차 있는 방에 들어간다 그러면 우리는 그냥 깜깜하게 볼 거잖아요. 그거랑 비슷합니다. 사람마다 어, 볼 수 있는 범위가 약간씩 다르기도 해요. 그래서 조금 더 칠백오십을 똑같이 보내줘도 어, 뭔가 보여 하는 사람이 있고 안 보여 라고 하는 사람도 있어요. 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면 음, 이제 선생님이 나노미터라고 불렀거든요. 여기 칠백오십 나노미터 이렇게 불렀거든요. 삼백팔십 나노미터라고 불렀거든요. 어. 자, 이거는 뭐에 따라서 나타난 거냐면 파장에 따라서 나타난 겁니다. 여기 wavelength라고 돼 있죠. 파장, 파의 길이 이렇게 돼 있는 거고요. 오른쪽으로 갈수록 지금 파장이 커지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네요. 자, 파장은 어떻게 쓰냐면요. 이렇게 시옷자 거꾸로 쓴 것처럼 람다라고 있거든요. 이렇게 람다라고 읽으면 됩니다. 그래서 파장, 람다라고 쓰면 이거 파장을 표현한 거구나 생각하시면 되고요. 단위는 나노미터를 많이 씁니다. 우리 가시광선에서는 나노미터 단위예요. 우리 그러면 한번 봅시다. 빨간색이 있는데요. 빨간색보다 더 바깥쪽에 있는 빛 해서 얘를 어, 적외선이라고 부르죠. Infrared 해서 아이알이라고 씁니다. 보라색 바깥쪽에 있는 거 UV, ultraviolet 해서 자외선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렇게 있고요. 이거보다 이제 이쪽으로 갈수록 에너지가 커지거든요. 에너지가 커지고요. 이쪽으로 갈수록 에너지가 작아져요. 어, 우리 쉽게 생각해서 자외선 많이 쪼이면 피부 막 타죠. 어, 화상도 입죠. 근데 적외선 쪼이면 따뜻해요. 어, 에너지가 작아서 그래요. 자, 그렇게 되고요. 이거보다 자외선보다 에너지가 더 큰 거 여기 엑스레이 파장은 더 짧아지고요. 파장은 더 짧아지고 에너지는 커집니다. gamma ray, 어, 감마선 에너지 엄청 크고요. 파장은 더 짧아져요. 파장이 무지 짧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 파란색 쪽이 파장이 짧다라고 이렇게 머릿속으로 생각하시고 빨간색 쪽이 파장이 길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파란색은 파장이 짧다. 어, 빨간색은 파장이 길다. 파란색은 에너지가 크다. 그리고 여기 frequency라고 돼 있는데 진동수라고 합니다. 일 초에 몇 번 진동하는가를 표현한 거예요. 여기는 뉴라고 써놨는데 우리는 보통 F라고 많이 쓸 겁니다. 뉴라고 쓰는 표현도 있는데 F를 조금 더 많이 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렇게 돼 있고요. 우리 적외선보다 에너지가 더 작은 거 microwave라고 부르는데 우리 전자레인지를 microwave라고 부르잖아요. 어, 전자레인지에 쓰이는 파장대 고 영역쯤. 그리고 여러분들 어, 이 점 사 기가헤르츠라고 부르는 거 여기쯤 여기쯤 되는 거, 오 기가헤르츠 여기쯤 되는 거, 어, 와이파이 많이 쓰죠? 요 영역대가 microwave 영역대입니다. 자, FM 라디오, AM 라디오, radio wave라는 거 들어본 적 있죠? 방송에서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멀리 보내는 통신에 많이 쓰이고요. 어, 여기는 long radio wave 이래서 어, 장파장이라고 부릅니다. 뭐 장파라고 부르기도 하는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어, 여러 가지 전자기파들이 있는데요. 음, 이 얘기를 왜 했냐면 여러분들이 좀 이해하기 쉽게 전자기파를 이해할 때 빛이 파동이잖아요. 지금 빛을 흡수하고 빛을 내보내고 하고 있는데 요거에 대해서 설명해 주려고 해요. 자, 아까 얘기했었던 거 진동수, frequency F라고 불렀죠? 일 초에 몇 번 진동하느냐 이거예요. 그리고 파장, 일 초에 한 번 진동하는데, 아, 다시 할게요. 한 번 진동하는데 얼만큼 가냐, 이걸 파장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지금 파장 칠백오십 나노미터, 한 번 진동하는데 칠백오십 나노미터 앞으로 가요. 한 번 진동할 때 삼백팔십 나노미터 앞으로 가요. 자, 여기 라디오파 같은 경우에는요, 십의 영, 어, 여기 십의 이 승짜리 해볼까? 어, 백 미터짜리예요, 파장이. 백 미터니까 어, 한 번 진동하는데 백 미터 날아가는 거예요. 여기는 한 번 진동하는데 일 미터 날아가는 거죠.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람다라고 불렀죠. 한 번 진동의 거리가 얼마. 자, 그러면 파동의 속도. 속도라는 거는 미터 per sec잖아요. 일 초에 몇 미터 가는 거잖아. 근데 이미 다 있어요. 이미 일 초에 몇 번 진동하냐가 나와 있고요. 그걸 몇 번인데 한 번 진동에 얼마 가냐 이거잖아요. 그러면 일 초에 한 번 진동하는 애면 한 번 진동하는데 가는 거리만큼 가겠죠. 일 초에 두 번 진동하는 애가 있으면요, 여기다가 한 번 진동의 거리가 얼마에다가 곱하기 요 이 해주면 되겠죠. 어, 일 초에 열 번 진동하는 애가 있어요. 그러면 요거에다가 열 개만 곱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파동의 속도라는 건 파장에다가 진동수만 곱해주면 돼요. 자, 자, 그럼 파동의 속도는, 음, 파동의 속도 V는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진동수랑 파장이랑 곱해주면 된다. 자, 요 의미를 잘 기-, 이해하시면, 어, 선생님 방금 설명했던 거 다시 한번 들어보시면 이게 금방 나올 거예요. 자, 근데 우리는 빛을 얘기하고 있죠. 빛의 속도는 누가 봐도 똑같다며요. 어, 조건은 똑같으면 다 똑같아요. 빨간 빛이든 파란 빛이든 똑같이 날아가요. 그럼 빛의 속도는 C라고 쓰잖아요, 우리가. 그러면 F 곱하기 람다 이렇게 쓸 수 있겠죠. 빛의 진동수, 빛의 파장 해주면 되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진동수라는 건 어떻게 쓸 수 있냐면 람다분의 C라고 쓸 수 있어요. 그럼 진동수가 커지면 파장은 짧아진다는 소리예요. C가 고정돼 있으니까. 어, C라는 빛의 속도는 고정돼 있으니까. 자, 반대로 람다라고 하는 건 F분의 C라고 쓸 수도 있겠죠. 어, 파장이 증가하면 진동수는 작아진다. 요 관계에 있었잖아요. 파장이 큰 것들은 진동수가 작았고 파장이 짧은 애들은 진동수가 컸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쫙 갖다 놓고서는요, 빛이 있으면 빨주노초 파남보 이렇게 쫙 있으면 빨간색은 파장이 긴 애들, 보라색은 파장이 짧은 애들, 빨간색은 진동수가 작은 애들. 파장하고 반대니까 진동수는 파장이 긴 애들. 에너지는 어때요? 빨간색 에너지 작아요. 진동수가 작잖아요. 어, 요거는 에너지가 커요. 이렇게 좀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 기억을 잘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 이걸 자꾸 하려고 하냐면요. 여러분들 이제 문제에서 다양한 걸 물어보기 때문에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잘 정리 한번 해보시고요. 요거는 아마 정리를 다른 곳에다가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나눠준 어, 프린트에서 어, 뒷장에 어, 오른쪽에다 좀 정리해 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에너지 준위를 하나 그려봤어요. 음, 음. 자, 일, 이, 삼, 사 있고요. 이원, 이이, 이삼, 이사라는 에너지를 갖고 있는 에너지 준위를 그려봤습니다. 자, 여기서 설명을 한번 더 해볼게요. 자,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내려오면서 어떤 빛을 방출했습니다. 이때 어, 어, 방출한 빛을 이에이라고 해볼게요. 음. 이때 갖고 있는 에너지가 이에이예요. 그리고 진동수는 에프에이라고 해볼게요. 그리고 람다 A라고 해볼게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는 요걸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얘를 한번 그려볼게요. 자, 요거는 이비라고 해볼게요. 요때 방출하는 에너, 어, 빛의 에너지가 이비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진동수를 에프비라고 해볼게요. 그냥 우리가 놓는 거예요. 어, 람다 B라고 놔볼게요. 자, 이번에는 이렇게 나올 때 방출하는 빛을 이씨라고 놔볼게요. 그리고 진동수는 에프씨, 어, 람, 람다 C라고 쓸게요. 요때 방출하는 빛 A, B, C가 있는데 각각을 우리가 이름을 붙인 거예요. 에너지는 이에이, 이비, 이씨 놓은 거고요. 진동수 에프에이, 에프비, 에프씨. 어, 파장은 람다 A, 람다 B, 람다 C 이렇게 놓은 겁니다. 그러면 얘네들 사이의 관계를 한번 써볼게요. 이에이는 어떻게 쓸 수 있냐면요. 이에이는요. 이사에서 이원을 뺀 것만큼의 에너지죠. 요 에너지 차이니까.
이비는요, 얼만큼이냐면요, 이사에서 빼기 이이 해준 것만큼, 이만큼 에너지 차이가 되, 되겠고요. 이씨 같은 경우에는 이이에서 이일 뺀 것만큼이죠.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눈치를 딱 챘을 거예요. 자, 이에이, 이비, 이씨와 세 가지 사이의 관계 얼만큼 됩니까? 요거 두 개 더한 게, 요거 두 개 더한 게 요거랑 같죠. 이에이랑 같죠. 그러면 이렇게 써줄 수 있을 거예요. 자, 이에이는 이비 더하기 이씨, 이렇게 관계를 쉽게 찾아낼 수 있겠죠? 지금 요만큼이랑 요만큼 더한 게 전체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배웠던 거 아인슈타인의 광양자 가설에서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빛이 갖고 있는 에너지는 에이치에프만큼이다. 그럼 요때 방출한 에프에이, 에프비, 에프씨 가지고서 설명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거 이렇게 바꿔 쓸 수 있겠네요. 에이치에프에이 쓸 수 있겠죠. 이에이는 에이치에프에이잖아요. 자, 그러면 얘는 에이치에프비라고 쓸 수 있는 거예요. 더하기 는 에이치에프씨라고 쓸 수 있는 거예요. 잠깐 옆으로 빼놓을게요. 어디로 뺄까? 이렇게 뺄까? 음. 자, 그럼 결론적으로 지금 H가 공통이잖아요. H가 공통이니까 이렇게 쓸 수 있겠네. 에프에이는 에프비는 더하기 에프씨다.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진동수는 여러분들 그냥 경험적으로 이렇게 해서 에프에이 나왔고 요게 에프비고 요게 에프씨래. 어, 이렇게 놨으면 어, A 더 A는 B 더하기 C 진동수이다 라고 얘기해 줄 수 있는 거죠. 자, 이렇게 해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진동수 사이의 관계 한번 써볼까요? 자, 이런 게 있죠. 어, 우리 F는, F는 C분의, 아니, 죄송, 람다분의 C라는 거 앞에서 배웠죠. F는 람다분의 C. 요거를 배웠어요. 그러면은 에프에이 대신에 어, 람다 A분의 C라고 쓸 수 있죠. 에프에이 대신에 람다 A분의 C는 에프비는 어떻게 쓸 수 있냐면요.
람다 B분의 C라고 쓸 수 있는 거예요. 더하기 람다 C분의 C라고 쓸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것도 옆으로 빼놓고 음, C가 공통으로 들어가 있으니까 C가 공통으로 들어가 있으니까 지워버리면 람다 A분의 일은 람다 B분의 일 더하기 람다 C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정리할 수 있는데 이렇게 대입해서 이렇게 대입해서 요거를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얘네들 사이의 관계를 여러분들이 이렇게 정의할 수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린 거고요. 어, 지금 선생님이 설명한 거를 이해하려고 하시고 그 다음에 문제 풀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알아볼 거예요. 이런 관계가 성립한다 라는 거. 자, 빛이 방출되는데 진동수끼리의 관계를 설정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파장 사이의 관계를 설정할 수 있어요. 진동수는 그냥 여러분들 쉽게 그냥 합으로 해주면 돼요. 만약에 이런, 이런 게 있다고 해볼게요. 빨간 거 요거 세 개가 있어요. 이거 빨간 거 세 개의 진동수의 모든 것의 합은 A의 진동수랑 똑같죠. 요거 일 번, 이 번, 삼 번이라 그러면 일 번 더하기 이 번 더하기 삼 번의 진동수 이렇게 쓰면 에프에이 나오는 거죠. 그러면 일, 에프일 더하기 에프이는 얼만큼 나와요? 에프비만큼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합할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렸고, 조심해야 될 거는 어, 파장 같은 경우에는 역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수소의 에너지 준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수소가 어, 원자 중에 제일 간단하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과학자들이 얘 에너지 준위가 얼만큼인지 밝혀냈어요. 다른 원소들은 아직 못했습니다. 수소만 했어요. 수소만. 자, 그럼 수소에서 방출할 수 있는 빛들을 수소 방전관을 하나 만들어요. 수소 기체를 채운 방전관이라는 걸 만들어서요. 거기다가 전자를 막 쏴주는 거예요. 그러면 수소 안에 있던 전자들이 여기 그 아래에 있었는데 다른 전자가 와서 때리니까 휙 올라가요. 여길로 올라갈 수도 있고 여길로 올라갈 수도 있고 여길로 올라갈 수도 있고 올라가요. 그랬다가 내려올 때 일로 내려올 수도 있고 뭐 이렇게 내려올 수도 있고 뭐 이렇게 내려올 수도 있고 뭐 여기 있다가 이렇게 내려올 수도 있고 다양하게 내려오거든요. 내려오면서 뭘 방출해요? 빛을 방출해요. 그러면 얘가 방출할 수 있는 빛들의 종류가 무엇이 있느냐라는 것들을 과학자들이 밝혀내 봤어요. 자, 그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기 n이 무한대인 상태, 양자수가 무한대인 상태에서 내려오는 빛. 중간에 생략했습니다. 중간에는 쭉 생략했고요. 육 번에서 일 번으로 내려오는 빛, 오 번에서 일 번으로 내려오는 빛, 사 번에서 일 번으로, 삼 번에서 일 번으로, 이 번에서 일 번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빛들이 있을 거예요. 그렇고요. 이런 빛도 방출할 수 있겠죠? 이 번으로 내려오는 빛. 자, 그리고 삼 번으로 내려오는 빛도 있습니다. 종류는 다양하겠죠? 어, 종류는 다양합니다. 자, 그래서 이것들을 발견한 과학자들 이름을 따서요. 어, 여기는 음, 라이먼 계열이라고 불러요. 자, 여기는 두 번째는 발머 계열이라고 불러요. 여기는 음, 파셴 계열이라고 불러요. 자, 보니까 어떤 계열이 에너지가 제일 커요? 라이먼 계열이 에너지가 제일 크죠. 에너지가 크다는 얘기는 어, 진동수가 어떻다? 크다. 파장은 짧다. 이겁니다. 자, 이 세 계열 중에서요, 제일 먼저 발견된 계열은 뭐냐면요, 발머 계열이에요. 발머 계열. 왜 제일 먼저 발견됐을까? 어, 우리 눈에 보이니까. 자, 발머 계열이 제일 먼저 발견됐는데 여기가 가시광선 영역이어서 제일 먼저 발견됐어요. 발머가 이제 수학 선생님이래요. 어, 근데 얘네들의 이제 관계를 수학적으로 증명해내서 여기 숫자 보시면 또 느낌이 오는 사람이 있을까? 어, 얘는 음, 사분의 요거거든요. 이 원. 얘는 구분의 이 원, 얘는 십육분의 이 원, 얘는 이십오분의 이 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쭉쭉쭉 나가요. 어, 뭐 중요하진 않고 어, 가시광선 영역대 빛들을 쭉 발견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교과서에서 보이는 수소선 스펙트럼 보시면 빨간색, 파란색, 그리고 저기 아, 하늘색, 빨간색, 하늘색, 파란색, 보라색 선들 보일 건데 그 계열 애들이 이 발머 계열에서 방출되는 빛들입니다. 자, 그래서 그러면 빨간색의 에너지가 제일 작잖아요. 예, 빨간색, 음, 여기 하늘색, 그리고 파란색, 음, 그리고 보라색, 이런 빛들이 나오는 거를 발머 계열이라고 부릅니다. 요게 이제 제일 중요하고 우리 눈에 보이니까 어, 가장 먼저 발견됐어요. 자, 그러면 이제 눈치 빠른 사람들은 라이먼 계열은 어떤 빛들이 방출되는 걸까요? 어, 가시광선보다 에너지가 어떤 빛? 더 높은 빛. 어, 진동수가 어떤 빛? 더 큰 빛. 파장은 짧은 빛. 그래서 자외선이 방출되는 거예요. 자, 나중에 발견됐는데요. 왜 나중에 발견됐냐? 어, 우리 눈에 안 보이니까. 어. 자, 그 다음에 파셴 계열 같은 경우에는 수소 원자에서 방출할 수 있는데, 음, 요거보다 가시광선보다 에너지가 좀 작은 거. 그래서 적외선 계열의 애들이 나옵니다. 자, 여러분들이 제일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건 여기 발머 계열이라는 거. 어, 이 번으로 떨어지면, 어, 양자수가 이 번으로 떨어지는 애들이 발머 계열이다 라는 거 잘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어, 개념 설명들을 쭉 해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잘 공부하시고 어, 그 다음에 다음 시간에 이제 문제 풀어보면서 아, 선생님이 설명했던 부분들이 이렇게 적용되는구나, 이런 얘기였구나 라는 거 잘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